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같이 시작되는 속건조 고민. 오늘은 속건조를 잡는 일 대 이 대 이 법칙 알려드릴게요. 환절기 속건조를 잡아라 일 대 이 대 이 법칙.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모나입니다. 찬바람이 불면서 얼굴은 당기고 화장은 잘 안 먹고 이게 다 속건조 때문인데요. 오늘은 속건조를 잡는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준비물 먼저 보고 넘어가 볼까요? 사실 속건조는 화장품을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개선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생활 습관을 꼭 따라해보세요. 속건조 방지 생활 습관 첫 번째, 물 많이 마시기. 이거는 많이 듣는 얘기지만 지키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제 주변에는 그냥 맹물을 못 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모나의 팁 공개합니다. 저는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싶을 때 삼 일 정도 하루에 이 리터씩 이온 음료를 마셔줘요. 확실히 이렇게 하면은 피부 푸석함이 많이 줄더라고요. 시중에 있는 이온 음료 뭐든 다 괜찮은데 이온 음료에도 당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꼭 삼 일은 넘기지 마세요. 사실 과학적으로 뭐 나온 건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효과를 많이 봐서 여러분한테도 알려드립니다. 속건조 방지 생활습관 두 번째, 가습기 틀기. 속건조는 주변 환경이 건조하면 더 심해지기 때문에 가습기를 사용하셔가지고 주변 습도를 적절하게 맞춰주세요. 속건조 방지 생활습관 세 번째, 유수분 밸런스가 맞는 화장품 쓰기. 보통은 건조하니까 수분만 채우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극지성 피부분들 얘기고 보통 피부는 유분이랑 수분이 적절하게 들어간 화장품을 써주셔야 속건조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생활 습관을 바꾸기 시작하셨다면 이제 속건조를 잡을 수 있는 일 대 이 대 이 법칙 알려드릴게요. 촉촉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화장품을 조금씩 잘 덧바르는 게 중요해요. 먼저 얼굴 전체에 가볍게 토너나 미스트를 뿌려서 피부 결을 정리해 줄게요. 저는 여기서 미스트를 한 번만 뿌려줄게요. 얼굴 전체에 톡톡톡톡 손으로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다음 세럼을 두 번 덧발라 줄 건데요. 여기서 모나의 두 번째 팁! 화장품 바르실 때는 평소 한 번 사용하시는 양을 두 번에 나눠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예를 들어서 평소 얼굴에 두 번을 펌핑해서 바르셨다면은 이 방법에서는 한 번 펌핑해서 바르고 흡수시키고 또 한 번 펌핑해서 바르고 흡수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화장품을 빨리 흡수시킨다고 선풍기를 쐬거나 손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거는 흡수를 시키는 게 아니라 빨리 날아가라고 이렇게 부채질 하는 거니까 이거 주의해 주세요.
그 다음 수분크림도 세럼과 같은 방법으로 덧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같은 양을 나눠서 발라주면 더 흡수도 빨리 되고 특히나 수분 지속력이 오래 가니까 이 방법 꼭 따라해보세요. 마무리로 오 분 정도 스킨팩을 해주시면은 물광 효과랑 화장 지속력까지 높일 수 있으니까 이 방법 꼭 해보세요. 이 방법은 여러분 강남 유명 샵들 가면은 필수로 해주는 화장 전 케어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모나의 속건조 잡는 팁! 첫 번째, 피부가 많이 거칠어졌다면 삼 일 동안 이온 음료 마시기. 두 번째, 스킨, 로션, 세럼은 일 대 이 대 이로 덧바르기. 세 번째, 선풍기, 부채 등 인공 바람으로 말리지 않기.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속건조는 바른 생활 습관이랑 제가 알려드린 일 대 이 대 이 법칙만 기억하시면은 잡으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